체온계인데 비접촉 체온계입니다. 그 중에서도 핸드프리 체온계로 사람이 들어서 체온을 잴 필요가 없고 벽에 걸어두기만 또는 세워두기만 하면 됩니다. 배터리 방전 방지를 위해서 자동으로 꺼졌다가 사람이 감지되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체온이 측정됩니다. 체온이 높거나 그럴 경우에는 이제 알람으로 알려주죠. 이렇게. 크기는 작아서 컵보다도 작습니다. 그리고 파워는 triple A 배터리 세 개로 구동됩니다.